안녕하세요. 말미잘 선생입니다. 오늘은 로스쿨 학벌이 중요한가? 라는 질문에 대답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로스쿨 제도는 학벌 중심주의, 그리고 서열 중심제, 그리고 사시 기수 문화 이런 것들을 타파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사실 우리가 예전에 로스쿨 제도 이전에 있었던 법조인 선발시험, 그러면 우리가 사법고시, 사법시험이라고 불렸던 체제죠. 여기서는요, 제가 아직도 그 신문기사를 봤던 기억이 있는데 해마다 사법고시, 사법시험에 합격한 사람, 어느 대학 출신인가가 표로 이렇게 쫙 나왔었어요. 그때 보면요, 제일 놀라웠던 게 뭐냐면 서울대, 연고대 여기 인원이요, 거의 전체 인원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사법시험은 천 명을 뽑는 시험이었거든요. 근데 보시면요, 서울대, 연고대를 합치면 칠백 명에서 팔백 명이 나오는 거예요. 심지어 어느 정도였냐면요, 등수를 내면 이렇게 등수가 나왔었어요. 서울대 법대 일 등, 서울대 법대 외의 다른 학과, 그리고 연대 법대, 고대 법대, 그리고 연고대 타과, 이런 식으로 석차가 나눠질 정도로, 합격자 수가 나누어질 정도로 엄청나게 학벌 중심주의가 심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무슨 얘기가 없었냐면 학벌 중심주의라는 얘기가 없었어요. 왜냐? 공부를 잘하는, 하는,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합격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심지어 그래서 지방대에서는요, 올해 어느 학교에서 사법시험 합격자가 한 명 나왔다더라, 이것이 엄청나게 이슈가 될 정도로 그런 정도의 학벌 중심주의를 그 보여주던 시험이었거든요. 로스쿨 제도는 여러분들 그런 제도가 아닙니다. 구독해! 그래서 여러분 로스쿨 제도 역시도 마찬가지로 아무래도 우리가 보기에는 학벌이 보이는 것처럼, 학벌이 중심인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사실은 기존의 사법시험보다도 훨씬 더 학벌이 완화되어 있는 그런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지방대 로스쿨 같은 경우는 지역선발제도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의 사법시험 제도에 비해서는 훨씬 더 학벌 중심주의가 타파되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로스쿨 입시라고 하는 것이 학벌 중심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의구심을 가져볼 수는 있지만, 그것은 학벌이 원인이 되어서 발생한 결과가 아니라 결국은 입시 요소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어느 정도 우수한 학생들이 있는가, 거기에 따라서 결정된 결과에 불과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학벌에 대한, 학벌 때문에 내가 불합격했다, 학벌 때문에 내가 합격이 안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여러분들 로스쿨 입시제도는 명시적인 입학 전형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leet 점수, 영어 성적, 학점, 그리고 논술 성적, 그리고 면접, 자기소개서까지 엄청나게 많은 이 전형 요소들이 있거든요. 이 전형 요소들이 명시적으로 점수가 부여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더 높은 점수를 맞으면 학벌을 누르고 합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드리자면 저희 학생 중에 서울대에 나온 학생이 있어요. 서울대 나왔는데 leet 성적이 백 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지방대 로스쿨에 갔고요. 저희 학생 중에 한 학생이 지방대를 나왔어요. 지방대를 나왔는데 어, 그 학생이 leet 성적이 백삼십 점대가 나왔거든요. 백삼십 점대가 나와서 그 학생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카이 로스쿨에 간 이런 학생이 있습니다. 학벌이 정말로 중요한 요소라고 한다면 leet 성적과 관계없이 서울대 학부를 졸업한 학생이 더 좋은 로스쿨에 갔어야 정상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히려 명시적인 점수, 그 다음에 전형 요소상에 있는 점수를 좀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극단적으로 말하자면요, 내가 만약에 방통대를 나왔다, 방송통신대학을 졸업했다 하더라도 내가 leet 성적이 전국 수석이다 라고 하면 얼마든지 스카이 로스쿨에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만약에 이것을 보시는, 그리고 로스쿨에 진학하려는 마음을 먹으신 여러분이 내가 만약에 지금 현재 고등학생이다 그러면 굳이 불리하게 내 미래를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업에 정진하셔서 조금이라도 좋은 학교에 가시는 편이 좋습니다. 왜냐? 모든 전형 요소가 동일하다면 학벌도 뭐가 될 수 있다? 하나의 차별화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지금 고등학생이라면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가장 열심히 하는 것이 항상 꿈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현재 대학생이신 분은 내가 만약에 대학교 일 학년이다. 만약 편입을 준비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네, 편입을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더 좋은 학교에서 전형 요소가 동일하다면 뭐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유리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점수가 동일하다면. 자, 내가 만약에 현재 대학교 고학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제 생각에는 지금 학벌을 신경 쓰지 말고 오히려 자신이 할 수 있는 명시적인 평가 요소, leet 점수, 학점, 영어 성적, 그리고 자기소개서 면접 등과 같은 leet 입시 요소를 더 준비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로스쿨 진학에 훨씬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로스쿨 학벌이 중요한가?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드렸습니다. 세 줄 정리 해보도록 할게요. 로스쿨 입시, 학벌이 그렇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다. 그러나 학벌이 중요한 것처럼 보이는 것은 그것은 보통 좋은 대학을 나온 학생들이 더 공부를 잘하기 때문에 그것이 결과적으로 나타난 현상이지 그것이 원인이 된 것은 아니다. 마지막으로 입시를 지금 당장 준비하셔야 되는 학생들은 명시적인 평가 요소, 즉 로스쿨 입시 전형 요소에 더 집중하시는 것이 훨씬 더 로스쿨 합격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말미잘들 합격!